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10년 동안 아이폰 세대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구입한 제품은 아이폰 3GS이고 이 제품은 2010년 1월에 구입해서 2013년 8월까지 3년 8개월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구입한 제품은 아이폰 5이고 이 제품은 2013년 9월부터 2017년 2월까지 3년 5개월을 사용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입한 제품은 아이폰 SE인데 이 제품은 2017년 3월에 구입해서 2020년 11월 지금까지 3년 9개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한 이 아이폰은 평균적으로 약 3년 반 정도 이렇게 사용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가 처음 구입했던 아이폰 3GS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리자면은, 제가 이 제품을 쓰기 전에는 이제 011 번호를 유지하고 있어서 2G폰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2G폰은 그냥 전화하고 문자하는 것밖에 다른 기능이 없었는데, 그러다가 제 주변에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스마트폰, 그때는 아이폰 3GS가 이제 거의 처음인지 아니면 그때 삼성에서도 뭔가 나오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스마트폰이라는 이제 새로운 기기가 등장해서 이제 주변에 여러 선생님들이 아이폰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이폰 3GS를 구입했었고, 저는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에 사진도 올리고 글도 쓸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010년 1월부터 네이버 블로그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사진을 찍어서 그걸 기록으로 남긴다는 것이 저는 너무 매력적이어서 요 아이폰을 산 첫날 물을 마시고 있는 아들을 이렇게 찍었던 것이 제가 이 폰으로 찍은 첫 사진이고, 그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이폰 3GS는 진짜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문물을 경험하게 해주는 굉장히 특별한 물건이라서 제가 그때 사용하던 거 버리지 않고 그냥 책상 속에 어딘가 넣어놨었는데, 이거를 진짜 수년이 지난 지금의 그 케이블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케이블로 이렇게 충전해서 해보니까 이게 실제로 지금도 잘 작동하고 또 와이파이도 잡히고, 이게 그 유튜브 어플 같은 거를 다운받을 수는 없던데 그래도 이게 인터넷으로 접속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구글에다가 내가 마틴의 자전거 학교라고 이렇게 치면은 그러면 그래도 검색이 됩니다. 검색이 돼서 요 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 어플은 다운로드가 안 되지만은 그래도 인터넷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물론 화질이랑 속도랑 여러 가지 면에서 이게 10년 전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걸 지금 쓸 수 있는, 쓸 사람은 없겠지만은 아무튼 지금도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에서 저는 정말 굉장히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가로 모드도 이렇게 나오고 너무 신기하죠.
5년 전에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일 때 아이에게 두발 자전거
아무튼 기대도 안 했는데 지금까지 잘 작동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폰 3GS 때는 이게 제가 이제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식 서비스에서 뭔가 이걸 조치를 받기에는 너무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자가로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랑 또 이런 거 이렇게 분해하는 그런 공구를 같이 팔던 제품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2011년 7월에 어느 날 여름에 집에서 조심조심 여기 나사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풀어가지고 배터리를 자가 교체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그때 한 40분 걸렸는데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런 것도 기억나고, 그리고 이 아이폰 이 3GS가 처음 이제 막 나왔을 무렵에는 데이터 요금이 엄청 비쌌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사용하고 있던 요금제는 KT의 아이라이트라는 요금제였는데 이게 데이터 500메가에 음성 200분, 문자 300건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매월 44,000원을 납부하는 그런 요금제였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그 데이터 500메가를 한 달 동안 이제 아껴서 쓰겠다고 굉장히 마음 졸이면서 사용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제가 구입한 제품은 아이폰 5인데, 이건 물론 2013년에 나온 제품이지만 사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SE랑 외형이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고, 이거는 물론 너무 느려져서 제가 아이폰 SE로 새로 구입한 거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이폰 3GS에 비하면은 굉장히 속도도 괜찮고 지금 써도 쓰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그런 굉장히 좋은 성능의 제품입니다. 이 핸드폰은 제가 어떤 사연이 있냐면은 사실은 이제 아이폰 5 정도 됐을 때에는 스마트폰이 대체로 다 이제 상향 평준화 되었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새로운 어플에 대한 어떤 감동도 없어서 그냥 이제 인터넷 보고 또 유튜브 보고 블로그 쓰고 네이버 카페 들어가고 카톡하고 사진 찍고 영상 찍고 그냥 그 정도 기능만 사용했던 거고, 제가 아이폰 5 쓸 때 가장 이제 신기한 경험은 이게 2016년 11월에 헬로모바일에서 엄청난 요금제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때 사실상 무제한 요금제에 가까운 더 착한 데이터 유심 10기가 이런 이제 요금제를 만들었는데, 이게 아마 알뜰폰 업계에서 뭔가 승부수를 띄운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데이터 무제한에 가까운 요금제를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월 33,000원에 제공한다는 광고가 나가지고 그게 막 진짜 전국에 굉장히 떠들썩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굉장히 많은 아이폰 유저들이 이 헬로모바일로 많이 넘어갔던 것 같고, 저도 그래서 그때 헬로모바일이라고 정말 처음 들어보는 알 수 없는 그런 업체였지만은 그래도 워낙 이 저렴한 요금에 데이터 무제한을 쓸 수 있다는 것이 매력적이어서 그때 이제 헬로모바일을 신청하게 되었고, 그리고 2020년 11월인 지금까지도 데이터 무제한 서비스를 33,000원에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핸드폰은 제가 주로 이제 집에서 유튜브 찍을 때 많이 사용하고 있고, 또 지난 학기에 실시간 온라인으로 줌 수업을 할 때 교실에서 이제 생방송 카메라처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거 워낙 이제 지금도 쓸 수 있는 되게 좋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는데, 이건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 3월에 구입한 아이폰 SE는 저는 이 핸드폰이 보면은 셋 다 이렇게 사이즈가 되게 작잖아요. 저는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편이라서 요즘 나오는 그 큰 화면이 별로 저랑은 맞지 않다고 생각되어서 이렇게 작은 화면의 SE 제품을 구입하고 있고, 이 SE 제품이 이제 아이폰에서 나오는 이게 그때 4인치라고 했나? 아무튼 잡스가 좋아하는 사이즈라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이제 단종되어서 안 나오나 싶었는데 최근에 아이폰 SE2라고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이제 4년 정도 채우고 나면은 아이폰 SE2로 갈아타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근데 사실 얘는 이전에 요 두 제품들은 3년 반 정도 되면 진짜 성능이 한계가 다 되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이 제품은 굉장히 하드웨어적으로는 짱짱한 것 같고, 그리고 요 아이폰 SE는 요 전원 버튼을 제가 2020년 1월 달에 한번 교체를 한 적이 있습니다. 노후화 돼가지고 좀 뭔가 망가졌었고, 그리고 며칠 전에 또 버튼이 잘 안 눌러져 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안 눌러지나 싶어서 봤더니 이게 안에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접촉이 불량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먼지만 다 빼고 나니까 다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폰 SE는 케이스나 이런 크기 같은 것들은 아이폰 5에서 따왔고, 안에 있는 이제 칩셋, 이거는 아이폰 6와 동일한 A9 칩셋 이런 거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아이폰 이제 스마트폰을 10년 정도 써보니까 더 이상 아이폰이라고 해서 더 특별한 것도 없고, 그냥 스마트폰에서도 그냥 제가 늘 쓰는 기능만 쓰지 뭔가 더 이상 새로운 거를 내가 원하거나 또 더 놀라운 기능을 제가 바라지도 않는 그런 이제 나이가 되어버렸더라고요. 아무튼 아이폰 10년 동안 쓰면서 느꼈던 점은 아이폰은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 아이폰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모두 만드는 그런 이제 업체다 보니까 그런 것에서 좀 더 이렇게 최적화된 것 같고 또 효율적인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정보도 잘 이렇게 보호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이폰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핸드폰들이 다들 이렇게 너무 비싸고 또 너무 커지고 그래서 아니 핸드폰이 그렇게까지 이렇게 비싼 제품이어야 되나 생각 들기도 하고, 다행스럽게 애플에서 아이폰 SE2를 그래도 다른 제품에 비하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내놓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래간만에 꺼내본 아이폰 3GS 이 폰 덕분에 어쩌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폰 세대를 리뷰하게 되었네요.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스마트폰 구입하셔서 유용하게 스마트폰 생활하세요.
자전거를 배우고 싶지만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시다면 마틴의 자전거 강습 카페에 오셔서 자전거 강습을 신청하세요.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강습.